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금은 고추밭 추비를 줘야만 하는 시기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꾸며 보았습니다. 어, 장마가 끝나고 이 고추들이 많이 지금 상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추의 그 삼 차 추비를 주는데 저는 멀티칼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어, 멀티칼 비료의 그 특성 중에 하나가 질소가 십삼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어, 흡수가 탁월한 칼슘, 그러니까 칼슘은 흡수가 잘 안 되는데 흡수가 탁월한 칼슘이 십칠 퍼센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가리, 붕소, 아연, 몰리브덴 등 다양한 미량 요소까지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 멀티칼 비료의 특성 중에 아니 특성을 좀 볼까요? 빠른 생육의 회복, 음, 낙하, 낙과의 예방, 예, 고추들이 많이 떨어지죠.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주, 또 중요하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순멎이 예방. 고추가 자라다 이게 영양이 부족하면 순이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러면 고추도 또 잘 안 열리는 거거든요. 예, 또 이제 장마로 인해 가지고 각종 그 이제 무름병에 굉장히 많은, 많이 걸리는데, 아, 무름병에 특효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그다음에 고추 끝썩음, 끝마름병에도 예, 아주 좋습니다. 어, 가실 이제 고추의 색상, 향상과, 어, 저장성이 아주 좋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거를 이제 삼 차로 추비를 주고 있, 예, 줄 예정입니다. 이제 멀티칼 비료에 제가 매력을 느끼는 이유는 비료를 주면 금방 효과가 눈에 보이게 나타나요. 한 삼, 사일 지나면 금방, 어, 비료 준 효과가 나타납니다. 지금 요소 비료보다 조금 알갱이가 큰데 금방 흡수가 돼요.
칠 일이네요. 이십칠 일. 아, 이제 긴 장마도 끝나고 오늘도 소나기가 잠깐 지나갔는데요. 그래도 잠깐 지나갔기 때문에 비는 그렇게 많이 안 왔습니다. 예, 고추밭들이 긴 장마로 인해 가지고 많이 좀 상했어요들. 예, 탄저병도 걸리고 담배나방, 뭐, 어, 무름병, 어, 그래도 많이 걸려서 이렇게 바닥에 보면 고추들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이파리들도, 이파리들도 시원찮아요. 좀 긴 장마 속에 시달려 가지고, 어, 그 좀 노릇노릇하게 좀 그런 이파리들이 많은데, 아, 이런 좀 무름병 약을 같이 주면서, 어, 치료를 해야 됩니다. 아, 이제 이제 장마가 지났으니까 또 뭐, 에, 급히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면은, 어, 아, 비료를 줘야 됩니다. 비료. 어, 비료를 줘야 되는데 추비를 줘야죠. 추비. 어, 추비를 주는데, 예, 헛골, 이제 어떤 분들은 혹은 헛골에도 줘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렇지만 어, 헛골에 주면 아무래도 비료의 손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많은 양을 뿌리게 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 그렇게 뭐 고추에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아, 비료로 넣어가지고 너무 많이 돈이 들어가면은 나중에 똔똔해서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그 비료를 저는 이렇게 군역을 파고 어, 주고 있습니다. 군역을 파고 넉넉하게 한 주먹씩 주고 있어요. 어, 헛골에다 요, 요, 사이, 사이다 줘, 사이다. 음. 어, 이렇게 사이다. 고추와 고추 사이에다 줘. 저는 지금 비료를 어, 주고 멀티칼 비료를 주고 있어요. 멀티칼 바이오크롭스에서 나오는 멀티칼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아, 줄 때 좀 흠뻑 준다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그 바이오크롭스에 나오는 이 멀티칼 비료는 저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한번 뿌리면은 뭐 한 몇 시간 내로 그냥 어, 다 이렇게 그 이 녹아서 어, 이게 뿌리도 한테 금방 어, 전달이 되기 때문에 예, 그, 어, 그 빨리 장마로 시달리는 그 고추들이 빨리 이제 예, 기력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날씨는 굉장히 더워요. 날씨가 더워서 에, 뭐 삼십 도가 넘어가고 완전히 찜통더운데, 예, 아니, 그, 예, 조금 조금 요, 요, 요 밑으로.
어, 여기 밑에.
어, 어. 어허, 그 나무와 나무 사이 이렇게, 예.
가운데.
음, 가운데. 이게 고추가 나무가 계속 자라야 돼요. 자라면서 새순이 나와야 돼요. 순멎음 현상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어, 순멎음 현상이 일어나면 이제 고추도 더 이상 꽃도 안 피고, 아, 성장을 멈춰요. 그렇게 되면은 고추가 더 많이 안 열립니다. 이렇게 이제 추비를 계속 줘야지, 추비를 계속 줘야지. 작년에 열한 물까지 땄어요. 작년에 열한 물까지. 근데 보통 뭐 추비를 안 주면은 세 물, 네 물 타고 끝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추비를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보시다시피 고추들이 이렇게 그 시들은 것들이 있습니다. 장마로 인해 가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빨리 기력을 회복하게, 이건 이렇게 무름병이 걸리기도 하고요. 예, 무름병이 걸린 것들이 꽤 있어요, 보면. 어, 그리고 또 담배나방들이 예, 뚫으면은 꼭 거기에 그 물이 들어가 가지고 금방 무름병하고 범벅이 되고, 이거는 장마로 인해 가지고 시들음병 같습니다. 청고병 같으면 계속 번져나가거든요. 네, 청고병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아, 여기도 또 이렇게 시들은 게 있네. 하여튼간에 빨리, 예, 그 장마로 인한 피해를, 어, 회복을 할 수 있도록 기력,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은, 어, 그 보약을 줘야 됩니다. 보약. 이 고추가 이게 참, 어, 옛날에는 그래도 병도 안 걸리고, 어, 그 고추 농사 짓기가 좀 편했어요. 인건비도 싸고 농약값도 싸고 농자재값도 다 싸가지고 또 농약도 이렇게 안 해도 병이 잘 안 걸렸었는데요. 요즘은 좀 이 공기가 나빠져 가지고 거의 비만 오면 비 속에 갖은 불순물들이 다 섞여 가지고 탄저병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강원도 이쪽에서 깊은 산속 이런 데는 아, 탄저병이, 공기가 맑은 데는 아, 탄저병이 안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따라서 고추 농사를 져봤는데 그때는 탄저병이라는 걸 몰랐어요. 어, 그냥 그 약도 안 하고 고추를 땄었는데 이게 자꾸만 지구가 병들고 공기가 오염되다 보니까, 예, 이 공기 속에 갖은 그 불순물들이 많이 끼어가지고, 어, 탄저병이 오는 것입니다. 예, 제가 지금 주는 비료가 멀티칼 비료인데요. 아, 이게 그 질소가 십삼 퍼센트 됩니다. 질소도 잘 흡수되는 질소가, 에, 그 들어가 있고요. 그러니까 유효 칼슘이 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비료를 주면 이 고추 색깔들이 아주 반들반들 유운이 납니다. 아, 마그네슘, 붕소, 아연, 어, 몰리브덴 등, 어, 충실한 미량 요소가 들어 있어 가지고, 어, 이게 어, 또 간주용으로 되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음, 빠른 생육의 회복, 어, 그 다음에 이제 고추의 그 낙하, 에, 낙하의 예방, 그 비가 오면은 계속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이제 그 낙하, 낙하의 예방에도 좋고요. 순멎이 예방, 순멎이 현상이 일어나면 안 되거든요. 에, 지금은 고추를 다섯 줄 떼고 이제 여섯 줄을 떼어야 되는데, 순멎임 현상의 예방을 합니다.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장마를 지면 또, 또 각종 무름병이, 예, 많이, 어, 그 발생이 되는데, 아, 이것도, 예, 멀티칼은 어, 무름병 중에 그 굉장히 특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추, 예, 끝소금병, 끝마름병, 그러니까 배꼽소금병에도 굉장히 좋은 그러한 효과를 나타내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고추의 그 색상, 색상을 아주 그 윤기가 나게 하는 그러한, 어, 비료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어, 한 이 년 전에 이 비료를 처음, 에, 갈래 그 농약방에서 소개를 받아서, 어, 사용해보고, 어, 그 효과가 너무 좋아 가지고, 어, 제가 지금 이 고추밭에, 에, 그, 어, 두 번 줬어요. 두 번 주고 이제 이번에 세 번째 이걸 비료를 주고 있는데, 아, 고추들이 굉장히, 아, 지금 키가 큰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키가 큰 것만이 아니라 고추들이 잘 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많이 열리고, 어, 그리고 꼬부러지지 않고 계속 연속 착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속 착과가 이루어지게 하려면은 영양이 끊임없이 공급이 돼야 돼요. 영양이. 예, 그래서 영양이 끊임없이 공급이 되려면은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비료가 들어가야 됩니다. 추비, 추비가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장마 끝나고 바로, 어, 곧바로, 어, 추비 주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예, 매번 강조를 하지만, 어, 탄저병, 탄저병 저희도 왔어요. 안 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탄저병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탄저병, 음, 예방을 철저히 해야 되거든요. 아, 비만 약을 주고 나서 금방 또 소나기가 끊어지면은, 소나기가 그치면 또 어저께 약 줬더라도 또 줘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고추밭에 지금 장마 끝나고 추비를 줘라, 어, 추비를 줘라, 그러한 제목으로 오늘 영상을 꾸몄습니다. 아, 긴 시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어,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꿈과희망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